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돈을 복사하는 남자 돈복남입니다. 현재 입에 입병이 너무 심해서 발음이 셀 수 있습니다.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어제 돈간지 프로젝트 3차 minting이 끝났습니다. 퍼블릭 세일 때는 1분 완판이었는데요. 바닥가가 800원까지 치솟아서 300클레이 때 참여하신 분들은 200% 이상 수익을 보셨겠네요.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로 여러분들에게 돈은 버는 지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뿐 아니라 가상부동산, NFT, play to earn 등 돈 벌 수 있는 분야는 많아요. 잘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우리 돈복남 크립토 컴퍼니에서 인재를 채용합니다. 올해 직원이 100명이 목표입니다. 코인을 잘 몰라도 적극 지원하세요. 코인은 돈복남이 잘 압니다. 들어오셔서 배우면 돼요. 자, 그럼 오늘 브리핑 시작할게요. 우크라이나 지상에서는 러시아군이 지난 하루 동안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다고 미 국방부 고위관리가 전했습니다. 러시아의 진격을 주도하는 요소는 키예프, 하르키프, 체르니히프 외곽에 남아있으며 강력한 우크라이나 저항에 직면해 있습니다. 국방부 관리의 말에 따르면 러시아가 침공 이전에 우크라이나 국경을 따라 추적한 거의 모든 군사력은 이제 우크라이나에 보내진 상태입니다. 많은 이들이 빠르게 끝날 것으로 예상했던 이번 전쟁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고요. 그에 따라 전 세계의 긴장감은 점점 더 심화되고 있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더 많은 제재가 러시아에 가해지고 있습니다. 안토니 블링켄 미 국무장관은 현재 유럽 파트너 및 동맹국들과 함께 러시아산 원유 수입을 금지할 가능성에 대해 조율된 방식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 의장은 석유 수입 금지와 러시아의 WTO 접근 거부 조치를 포함해 러시아를 세계 경제에서 더욱 고립시킬 강력한 법안을 검토하고 있다며 발표했어요. 미국과 동맹국이 러시아의 석유 및 천연가스 수입을 완전히 금지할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유가가 배럴당 130달러를 넘어 13년 만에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러시아에 대한 국제적인 기업들의 제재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넷플릭스가 러시아에서 스트리밍 서비스를 중단했다고 밝혔습니다. 144국 회원사를 둔 세계 종합회계그룹인 KPMG는 일요일 성명에서 러시아 사업과의 관계를 끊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미 러시아에서 영업을 중단할 것이라고 발표했던 마스터카드와 비자에 이어 아메리칸 익스프레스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비난하며 영업 중단 행렬에 가담했습니다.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200일 지수 이동평균선의 저항이 막힌 이후로 비트코인은 연일 하락하며 2월 28일 급등 이전의 가격을 되돌린 상태입니다. 돌파 시도가 연이어 좌절됨에 따라 상승 추세를 만들지 못하고 횡보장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비트코인 주봉 차트를 하이키나시 캔들로 확인해보면 지난 한 달의 흐름이 보기 드문 혼조세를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스닥 대비 비트코인 가치는 아쉽게도 51일 평선의 지지를 받지 못하고 또다시 초록색 점선으로 표시해드린 지지선으로 근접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녹색 점선은 파란색 추세선과도 겹쳐있는 상태이기에 현재 나스닥 대비 비트코인의 가치가 현재 위치를 지지해주지 못한다면 더 깊은 하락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비트코인 선물 차트를 보면 계속해서 빨간색 추세선을 벗어나지 못하고 되돌아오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분간 이런 식의 긍정적인 행보가 나와주기 위해서라도 지금 위치에서 반등이 나와줘야 합니다. 만약 빨간색 추세선을 뚫고 내려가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이런 식의 흐름이 발생하면서 32,000달러가 위협을 받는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선물 차트에서의 비트코인이 37,300달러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가격 방어를 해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테더 dominance가 빨간색 추세선을 깨고 내려갔다면 긍정적인 방향으로 추세의 전환이 발생했겠지만 일단은 실패한 상황입니다. 테더 dominance가 다시 5%대를 향해 가는 길목 중에서 지금의 위치는 가장 중요한 저항선으로 작용하는 위치입니다. 보시다시피 2월 말의 위기 때도 현재의 위치에서 다시 하락이 나와줬는데요. 이번에도 테더 dominance가 빨간색 점선의 저항에 막혀서 다시 하락하는 그림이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러시아의 루블화 가치가 급락하는 상황 속에서 달러의 가치는 급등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에 이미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의 전쟁이 더 큰 전쟁으로 확산될 수 있다는 가능성 또한 외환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법정화폐 중에서 최고의 안전자산으로 인정받는 달러화의 가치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잊지 말아야 할 경제 데이터가 있죠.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한국 시간으로 오는 목요일 저녁 10시 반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지난번에 7.5%로 발표됐을 때도 시장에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이번의 경우 예측치가 7.9%입니다. 예측 범위 내에서 발표가 나온다면 시장이 받는 충격을 막을 수 있겠지만 CPI가 예측치인 7.9%보다 높게 나온다면 또다시 투자시장은 흔들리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3월 FOMC 미팅은 이제 8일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목요일의 CPI 발표 결과에 따라 모두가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FOMC 미팅의 결과도 달라질 것입니다. 아직까지는 3월의 금리 인상이 0.25%로 한정될 것이라고 보는 견해가 대다수인 상황이지만 예측은 언제든 뒤집힐 수 있기에 누구도 단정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전세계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금리 인상 우려에 러시아 전쟁까지 겹치면서 전세계의 경제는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이렇게 불확실성 짙은 상황 속에서 투자자들이 갈피를 잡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런 순간일수록 우리는 다시 마음을 가라앉히고 우리들의 투자 원칙을 되돌아보고 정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업비트의 움직이는 차트를 쳐다보기를 잠시 멈추고 거시경제와 시대의 흐름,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이 투자하고 있는 crypto 시장의 가치에 대해서 다시 평가해 보시길 바랍니다. 비트코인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모두가 손가락질하는 상황 속에서도 지난 10년간 성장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러시아 부호들은 루블화의 급락과 국제사회의 제재로부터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라도 crypto 자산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비트코인으로 다른 나라들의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유튜버 돈복남도 비트코인을 1억 원치 사서 우크라이나에 보냈죠.
우크라이나는 최근 암호화폐 후원자들에 대한 airdrop을 얘기했다가 취소했습니다. 대신 우크라이나 군대를 지원하기 위한 NFT를 발표할 것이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airdrop, NFT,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모두 친숙한 단어들이죠. 우리들이야 투자를 하고 있으니 매번 듣는 말 같지만 아직 코인 투자며 NFT 투자 같은 말이 뜬구름 잡는 얘기라고 생각하고 아무런 관심도 보이지 않는 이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지금 국운을 건 전쟁 한가운데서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왜일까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 아닐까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고 있는 것의 가치가 무엇인지 잘 알고 계신가요? 저는 여러분들이 오늘 블록체인, 암호화폐, DeFi, 그리고 NFT가 무엇인지 진지하게 한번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합니다. 러시아 전쟁이며 금리 인상 등의 이슈들은 모두 중요한 사건이지만 그보다 중요한 핵심을 발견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이죠. 작년 6월, 7월 지옥 같은 조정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주 보여드렸던 그림인데요. 우린 항상 저렴할 때 사지 못하고 비쌀 때 줄을 서며 삽니다. 물론 지금의 가격이 최저점은 아닐 수 있겠죠. 하지만 긴 호흡으로 바라볼 줄 아는 투자자라면 지금의 가격에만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2주 동안 하루에 두세 시간도 잘 못 자면서 일했더니 또다시 제 고질병 중에 하나인 입병이 도져버렸습니다. 몸관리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해야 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열심히 몸관리해서 여러분들과 건강하게 오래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몸관리 잘 하시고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명상도 좀 하시고 산책도 좀 하세요. 날이 점점 풀리네요. 어서 빨리 우리 돈패밀리 계좌에 꽃이 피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항상 부족한 돈복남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라이브 방송에서 만나요. 안녕!